달력에서 십 일이 삭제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은 불과 몇 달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사실을 알고부터 저는 잠을 못 이루면서 계속 연구를 하, 했었어요. 근데 제가 머리가 나쁘다 보니까 굉장히 그게 힘들었어요. 그런데 의외로 이번에 다시 한번 힌트를 얻게 되었고 너무나도 간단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어요. 어, 물론 열왕기, 아, 열왕기상인가요? 그리고 또, 아, 열왕기하하고 예레미야 애가 뭐 그런 데에서, 아, 여호수아 십 장 그리고 열왕기하에서 그 날짜가 하루 이제 없어졌다. 그러니까 그때 뭐 해가 멈췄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관계가 없다고 보고 있고요. 또 예언서에서도 어, 천구백 년 전에 쓰여진 글에 의하면 어, 토요일이 안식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이후로 어, 그레고리우스력으로 바뀌고 나서 바뀌는 즈음에서 십 일을 삭제를 했어요. 십 일을 삭제했으면 거기서 삼 일의 차이가 나죠. 그러면 화요일이 칠 일이 돼요. 어, 천체는 이 우주는 사실 우리가 알 수 없는 음, 것이기 때문에 어, 원래 삼백육십 일로 계산이 되었다고 해요. 성경의 그 날짜는 일 년이 삼백육십 일인데 그것이 그레고리우스 교황에 의해서 그 달력이 바뀜으로 인해서 이제 그 전에 뭐 율리우스력도 바뀌고 삼백육십사 일, 삼백육십오 일, 삼백육십오 점 이사이오 일 계속해서 바뀌게 되면서 날짜와 요일은 수도 없이 바뀌어요. 그래서 그것으로 우리가 계산을 하면 뭐가 뭔지를 모르게 돼요. 그리고 태음력도 태양력도 다 바뀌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쉽게 그 날짜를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은 칠 일 단위로 카운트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만약 십 일을 삭제했다면 거기서 칠 일로 카운트해서 어, 넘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화요일이 칠 일이 돼요.
그래서 실제로 그 어, 그레고리우스력으로 다시 개편된 에이디 삼십일 년에 어, 그 유월절이 월요일로 잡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게 화요일이 이제 칠 일이 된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음, 인간이 바꾼 것만 가지고 어, 칠 일 카운트를 잘 기억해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 태양을 정지시켰거나 뭐 이런 것들은 해당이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제가 굉장히 그 고민하면서 밤을 새워가면서 몇 날 며칠을 거의 몇 달을 제가 힘들었어요. 그랬다가 다시 예전처럼 돌아갔다가 또 다시 궁금증이 생겨서 연구를 하다가 결론을 얻게 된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나누고 싶었습니다.